안녕하십니까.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장군입니다. 이번에는 구룡포에 있는 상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좌표 찍어놨습니다. 구룡포에 요새 주말 되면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. 구룡포 항구에 대게철이고 근간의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 때문에 여기 배우들이 와가지고 드라마를 찍었죠. 그 전에 또 구룡포 시장에 일본 가옥거리도 있습니다. 그죠? 그래갖고 주말 되면 뭐 겸사겸사 해갖고 와가지고 드라마 찍은데도 놀라댕기고 사람들이 주말 되면 차가 많이 복잡하게 들어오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고 포항에서 또 구룡포 가는 길이 길도 이제 널찍하게 잘 나놨습니다. 그래갖고 왔다 갔다 하기가 좀 좋고 새 길로 나놨는데 간포 쪽으로 빠지는 길도 이까지 잘 나져 있습니다. 요게 구룡포로 이제 진입하는 길입니다. 구룡포 진입하시다 보면 요 구룡포 시장 쪽으로 요렇게 들어가고 구룡포 시장으로도 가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간포 쪽으로 지금 이 길로 댕기고 있지만 옛날에는 이 길로 이렇게 빠졌습니다. 이 길 없을 때는 그 구길이 있는 데서 여기에 있는 상가입니다. 조금 가시면 구룡포 시장 쪽으로 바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요렇게 넘어가면 구룡포 시장 쪽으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 뭐 수산식품 그라고 공장도 있고 뭐 이런 것도 공장입니다. 수산 가공식품 뭐 이런 거지 않습니까? 왜? 자, 구룡포에 보면 유일하게 요게 아파트, 큰 아파트가 요거 하나 있습니다. 째매째매한 아파트는 좀 몇 개 있습니다만은 좀 그래도 좀 큰 게 요겁니다. 요 들어가는 입구 바로 옆에 요렇게 있는 요 상가입니다. 그렇게 여기가 형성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땅이라는 건 다 자기 땅을 갖고 있고 상가가 필요하신 분도 또 있을 겁니다. 그지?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셔 가지고 뭐 다른 거 하실 수도 있겠죠. 그럼 요 앞에 비춰보겠습니다. 이 건물이 구룡포 유일하게 제일 큰 아파트입니다. 뭐 째매째매한 거 빌라면서 한 동 두 동은 있고요. 자, 여기 내리막길에 있는 자, 요 상가입니다. 요 상가. 요 상가입니다. 지금 현재 점포 두 군데는 임대가 나가고 있습니다. 임대가 나가고 있고 하나는 비어져 있습니다. 두 군데 합쳐갖고 보증금 300에 35만원에 임대가 나가 있답니다. 이 아파트 단지로 왔다 갔다 하는 차들이 댕기는 데고, 그렇게 여기가 사람이 많이 댕기는 데는 아닙니다. 그런데 이런 것도 또 필요해가지고 뭐 과메기 유통을 하신다든지 뭐 어떤 용도로 또 쓰실 분이 있겠죠. 그런 분이면 구매하셔가지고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